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오늘 토요일 날 아, 토요 예배 일부, 이부 설교를 하고 지금 본당에 올라와 있는데 어, 보시면 아프리카 우리 선교대 포스터가 이제 보이는데 아, 오늘 오후에 우리 서울 사역을 마치고 어, 오후에 여기 오시게 됩니다. 우리 교회 오셔서 유엔탑도 가보고 그리고 이제 오후 시간에 여기서 선교대회 특송도 연습하고 우리 교회가 또 맛있는 저녁도 대접하기 위해서 오시게 되는데 어, 저는 내일 예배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우리 교회 가드윈 목사님이 오셔서 오전에 어, 나보아 중고등학교를 비롯해서 어, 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역들을 설명해 주시고요. 간증해 주시고 오후에는 우리 교회가 헌금해서 세운 주님의 교회가 있습니다. 가프리 목사님이 오셔서 오후 예배 시간에 어, 또 간증을 이제 해주시게 되는데 끝나고 나서 그분들과 함께 또 이제 동학교회로 선교대회를 이제 가게 됩니다. 제가 사회를 보면서 여러 가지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내일 예배 정말 중요한 예배입니다. 우리가 애쓰고 수고해서 헌신한 아프리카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역을 만들어 가시는지 그 역사적인 현장을 여러분께서 성전에 오셔서 꼭 들어주시고 감동받고 선교적인 비전을 같이 품고 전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결석 없는 주일을 꼭 만들어주세요. 영상 다음에 우리 가두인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초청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그 내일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다는 그런 내용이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 내일 예배 가운데 그분의 간증을 직접 어, 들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I'm Pastor Godwin. I'm so happy to be in South Korea. Uh, so it's uh, so surprising and so happy because I arrived safely and I want to welcome. I'm so happy to meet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On Sunday, I will visit uh, uh, Osan James Church. I'm so happy and I want to call everybody, please come and listen to my testimony, and I will be so grateful to see everybody with a beautiful smile. Thank you very much.